강원도 내 일부 시군에서 외국인 노동자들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강릉시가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서 외국인 노동자들을 대상으로 전수 검사를 추가로 진행했습니다. 한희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주로 활동하는 강릉시 교동에 임시선별검사소가 다시 설치됐습니다. 오늘 하루 외국인 노동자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전수검사를 추가로 실시하기 위해서입니다. 최근 강릉 지역에서 외국인 노동자들의 감염 확산이 계속돼 선제 대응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실제로 지난달 한 달 동안 강릉 지역 전체 확진자 이백이 명 가운데 이십일 퍼센트가 외국인이었습니다. 강릉시는 또 외국인 노동자 고용 사업장과 인력중개업소에 대한 관리 감독을 더욱 강화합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의 진단검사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라는 행정명령을 내렸지만 아직도 일부에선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있다는 판단에섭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구나라고 바뀌어야 되는데 아직도 그 업체들이 바쁘고 이러니까 아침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내보내기 바쁘니까.
이 때문에 강릉시는 내일부터 현장 단속과 계도를 실시하고 적극적인 검사 참여를 유도하기로 했습니다.
내일부터 저희 직원들이 현장 또 업소, 외국인 근로자 근무하는 곳에 현장 지도 단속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백신 접종도 함께 이뤄져 강릉시는 우선 이달 십칠일까지 얀센 백신을 접종하기로 했습니다. 강릉시가 추산하는 외국인 노동자는 이천오백여 명. 강릉시는 진단검사를 독려하는 한편 불법 체류 여부 등과 상관없이 여권만 지참하면 접종을 받을 수 있다며 적극적인 접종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희조입니다.